자, 준서 학생 반갑습니다. 자, 일주일 동안 어, 훈련하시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어떻습니까? 일주일 훈련하셨는데 저 어디 훈련의 성과는 조, 좋았습니까? 어느 정도입니까?
어, 일단 제가 처음에 이 학원에 들어왔을 때 검사를 했을 때 어, 일 분 분당 읽을 수 있는 글자 수가 사백에서 오백 자 정도가 나왔었는데 지금 이제 약 오 일간 단기 특강을 듣고 나서 지금 마지막 날이고 이날 정도 측정했을 때는 약 한 육십 배 정도 좋아져서 이제 이만 자를 넘길 수 있는 그 정도의 글자 수를 가지게 되어서 어, 굉장히 큰 효과를 봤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그러면 방금 읽으신 책이 그 드- 읽는 책이 어떤 거예요? 사피엔스?
네, 그 이- 여러 가지 인문학 책을 읽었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그 사피엔스 정도 보려면 보통 성인들이 보더라도 며칠씩 걸리는 책이거든요.
네.
근데 그 정도 사피엔스 책 정도 읽으려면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립니까?
어, 십 분 좀 더 걸렸습니다.
아, 십 분. 아, 십 분이면 그걸 읽는다는 건 사실은 대단한 거거든요, 사실은요. 일반 사람들은 못 읽어요, 그렇게요. <laughs> 읽을 수가 없습니다. 어떠신 분들은 한 달, 한 달 내내 읽다가 막 여기 와서 막 배우러 오신 분도 계시고 그랬는데, 자, 이제 속독을 육십 배 정도 빨리 하신다 그러면, 이제 당연히 공부도 빨라지겠죠?
네네네.
또 기억력도 좋아질 것이고, 이 속독의 원리가, 아, 처음에 우리가 들어갈 때 우뇌를 자극하고 또 좌뇌를 또 도와서 결국은 시각화를 만드는 거죠. 시각화, 그죠? 영상화, 시각화 다, 저, 다 같은 말인데, 그 책을 읽으면서 문자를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정보를 그림으로 자꾸 떠올리려고 하는 거겠죠.
네네.
이것이 되게 중요한 것이고, 자, 본인은 그게 잘 되고 있, 잘 되고 있습니까?
어, 물론 이제 원장님께서 처음부터 계속 강조하셨던 점이 사람들이 이제 평소에는 좌뇌로 정보를 처리를 해서 옆으로 글자를 읽는다 이렇게 보면 안 되고 우뇌로 정보를 처리를 해서 보고 이해하고 보고 이해하고 이것을 반복해서 점점 익숙해지는, 즉 독서 습관 자체를 이런 식으로 바꿔라라고 계속 강조를 해주셔서 일단 계속 설명도 너무 잘 해주셨고 그리고 계속 이렇게 부족한 점은 없는지 많이 보완도 해주시려고 노력해 주셔서 되게 수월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자, 이제 중요한 건 이제 속독을 배운 이유가 최종적 목표가 이제 그 공부를 더 잘하기 위해서 도, 보통이 도움이 되기 위해서 하는 건데, 자, 이제 교과서 공부도 해보셨고 빠르게 한 것도 해보셨는데 어떻습니까? 아, 이 속독의 신의 그 속독법을 배우니까 공부하는 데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까?
어, 일단은 물론 수학과 뭐 그런 다양한 과목에서도 도움이 되겠지만 특히 저는 국어나 역사와 같은 암기 과목에서 특히 더 이것이 효과를 발휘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역사책을 남들이 어, 한 시간에서 몇 시간씩 걸리는 그 분량을 속독으로 보면 굉장히 단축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남들보다 여러 번 그리고 더 정확하게 저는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건 굉장히 시험 공부를 하면서 혹은 다른 공부를 하면서도 어떤 시험을 준비하면서 굉장히 큰 메리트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건 다른 사람과 어, 차별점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좋으신 말씀 같- 같고요. 근데 이제 보통 사람들은 이 속독을 하면, 아니, 저렇게 빨리 읽어서 기억이나 날까? 그 생각이나 아, 나올까? 줄거리나 알, 알까? 아, 되게 많이 걱정도 하고, 또 의심도 하고, 또 뭐, 제 속독의 채널 같은 데 보면, 어, 거기도 보면, 어, 이렇게 부정적인 댓글 다는 사람도 있고, 야, 저거 사기야. 저 말도 안 돼. 저 주작이야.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대중에 보면. 자, 그런 사람들에게 한마디 하고 싶다면 어떻습니까?
어, 물론 굉장히 한 번도 안 해봤던 거기 때문에 굉장히 어, 신기해 보이거나 혹은 의심이 가는 것은 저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어, 하지만 속독을 하면서 물론 백 퍼센트 완벽하게 정말 천천히 읽는 것만큼 이해를 한 번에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대부분은 이해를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속독을 했기 때문에 훨씬 더 단기간에 본 거기 때문에 남들보다 훨씬 더 많은 횟수 혹은 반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반복을 하게 되면 충분히 다 이해를 완벽하게 할 수 있고 그래서 저는 이거를 혹시 너무 빠르게 읽어서 이해를 못할까에 대한 그런 관련된 걱정은 전혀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아까도 영어 속독도 하시고 영어 책도 자 보셨는데요. 그 한글 속독하고 영어 속독하고 뭐 방법이 다른 겁니까? 아니면 보통 같습니까? 보통 사람들은 야, 한글 속독하고 영어 속독하고 되게 많이 어려울 것이다. 영어 속독 어려울 것이다 라고 많이 생각하거든요. 자, 본인의 생각은 영어 속독이 어떻습니까?
저는 영어 속독과 한글 속독, 속독이 거의 그냥 별반 다를 것 없이 차이가 없이 그냥 똑같은 방식으로 우뇌로 정보를 처리하는 방식으로 읽으면 둘 다 어렵지 않고 쉽게 접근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저번에 보니까요. 그 총균쇠도 읽으셨고 총균쇠를 한글로 된 번역본도 읽- 읽으셨고 또 총균쇠 원서도 읽으셨어요.
네네.
어, 근데 이제 한글은 저 됐고, 저 영어를 읽었을 때, 어, 어느 정도 시간이 많이 단축됐습니까?
어, 일단은 제가 이렇게 긴 영어 원서책을 읽어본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어, 저는 되게 어려움을 겪을 줄 알았는데, 이제 이 계속 원장님께서 알려주신 방식으로 읽다가 보니까, 어, 물론 한국어 책보다 시간이 좀 더 걸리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정말 빠르게 어, 한 삼, 사십 분 내외로 읽을 수 있었습니다.
아, 총균쇠 영어 원서를, 영어 원서를 삼십 분 정도에서 읽었다. 아, 사실 대단한 겁니다. 자, 그 어느 고등학생인가요?
네네네.
어, 어느 고등학교입니까?
저 전주의 상상고등.
고등학교. 대단하십니다. 자, 꿈이 있습니까?
어, 아무래도 이제 이공계 쪽이나 저는 의사, 의학 계열 쪽으로, 네, 의학, 의사를 꿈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쪽에서 부디, 어, 원하는 꿈 꼭 이룩해서, 자, 보다 높은 꿈을 성취하시고 또 우리나라를 위해서 큰 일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